포크라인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전화가. 응. 어. 자, 포크나비님 안녕하세요. 어, 자, 이제 이거 대서마늘이라는 건데, 여러분들 대서마늘, 대서마늘 하니까 막 궁금할 거예요. 대서마늘이 도대체 뭔지. 그, 지금 시중에 그 나오는 마늘이 대서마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육종 마늘은 더 있어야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대서마늘인데, 대서마늘이 우리나라 전 국토에 거의, 거의 다 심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마늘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이 마늘이, 어, 요거는 이제 내일 작업할 거예요. 내일. 내일 작업하고, 어, 이제 한 이틀 있다가 이제 요거를 자르는 거죠. 이, 이틀 있다. 이 마늘, 이 대서 마늘은, 음, 이렇게 넘어가. 그래서 이거 기계로, 기계 작업을 해야 돼. 일일이 손으로 작업하면 인건비도 안 나와요. 올해 또 마늘값이 싸가지고, 그 기대보다 마늘값이 싸요, 올해. 소비자님들도 좋을 겁니다. 마늘값 싸서.
기대보다 마늘값이 싸요, 그래. 소비자님들도 좋을 겁니다. 마늘값 싸서.
어, 유원장님 안녕하세요. 모모님 안녕하세요. 아, 혹시 이 마늘 궁금하면은 물어보시고, 여기가 어디냐면 아미산.
마늘 궁금하면은 물어보시고,
여기가 아미산 줄기예요.
어디냐면
라이브는 한, 한 십오 분 정도 할 겁니다. 십오 분. 지금 시간이 없어서.
라이브는 한 십오 분 정도 할 겁니다. 십오 분. 지금 시간이 없어서.
자, 이 마늘이 여기 좋아요. 왜냐면 이 주변이 너무 깔끔해. 앞에 반대 방향이 이제 당진의 유명한 아미산이고. 아, 홍순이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원장님 안녕하세요. 자, 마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늘. 아, 요 위에는 홍산 마늘인데, 홍산 마늘은 아직 멀었고 캘려면 이 요 대서 마늘, 대서 마늘은 어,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제 마늘이 쪽이 좀 많죠. 이 대서 마늘이, 대서 마늘이 요거 이제 장아찌 담고 김장할 때 저장 마늘 하는 거지. 가격은 올해, 음, 올해 가격 뭐 마늘 가격 많이 폭락이라 어, 여러분들이 마늘 구매를 어떻게 할 건지가 제일 고민이에요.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야 되는지. 자, 홍수님 안녕하십니까. 그 지금 이제 바로 모임이 있어서 좀 있으면 끝나야 되는데, 자, 모모님 안녕하세요. 홍수님 안녕하세요. 약초사랑님 아, 반갑습니다. 별사랑님 반갑습니다. 자, 혹시, 혹시 마늘 궁금하시면 얘기하세요. 마늘 궁금하면. 제가 마늘 거의 마늘 박사니까. 소비자님들은 마늘이 가격이 물건이 좋고 싸면 되는, 싸면 좋, 좋거든. 마늘 보는 거는 지금 얘가 딱딱해 가지고 마늘을 캐서 보여드릴 수 있겠는데 너무 딱딱해서 캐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일단 마늘은, 마늘을 구매하실 때 보면은 저 유튜브 보면 막 마늘 막 큰 거 이런 거 보여주고 그러는데 마늘이 꼭 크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작아도 야물딱지고 주변이 좀 이렇게 환경 좋은 데서 큰 애들. 자, 순이님, 모모님, 순이님 감사합니다. 약초사랑님, 김순이님한테 감사, 우리 약초사랑님 또 포크나비님한테도 감사하다고 있고, 아, 대박님도 오셨네요. 대박님 안녕하세요. 포크나비님은, 네, 조사랑님 반갑습니다. 음, 지금 이 마늘이 혹시 궁금한 물어보세요. 마늘값은 기대치 이상 여러분들한테는 대만족이에요, 올해. 어, 이미 제가 그 소비자님한테 말을 했는데, 가격을 내가 미리 발표 안 하는 이유가 전국적으로 시세 전망이라는 게 있잖아요. 전국적으로. 그리고 여기는 당진은, 어, 당진, 서산 마늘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금방 아는데, 당진 마늘이 다 팔려야 그 외의 마늘이 팔릴 정도로 당진 마늘이 맛있어요.
그리고 이 대서 마늘이라는 거는 원종은 스페인이에요. 원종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육, 홍산 육종 마늘을 구매를 하실 거면은 유월 이십일 후로 넘어가야 돼요. 근데 얘는, 얘는 장아찌도 담고 김장도 하고 저장도 하고 하는데, 얘는 구월 한 이십일 이상 가면 그냥 놔두면 얘는 다른 마늘 같지 않고 종족 번식이 좀 빨라서 안에가 포로턱에 올라와. 그래서 김장 마늘은 김장 마늘인데 그 김치 냉장고나 아니면 저온 냉장고로 얘가 들어가면은 더 싱싱한 마늘을 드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홍산 마늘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지금까지도 싹이 안 날 정도로 이 두께가 두껍죠. 내가 홍산 마늘 보여드릴게요. 홍산 마늘. 어, 둥이둥이 안녕하세요. 올해는 마늘이 저렴해서 이벤트 좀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이벤트 해도. 그러니까 어, 이게 어, 정확하게 말하면은 이거는 제 친구 동생 거예요. 제 친구 동생 건데, 어, 홍산 마늘 같은 경우는 씨를 제가 준 거고, 저랑 이제 합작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내가 이걸 다 할 수는 없어요. 보는 데는 프로니까 거의 여러분들 마늘은 대가 굵으면 마늘이 좋은 거고, 대가 가늘으면 마늘이 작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격을 가지고 마늘을 따지지 말고 이제 종이컵이나 마늘을 이제 정확하게 보여드릴 건데, 요런 거 여러분들이 잘 관찰하면은 정말 그 팔이사한테 물건을 산 거에 대해서 절대 후회 안 할 겁니다. 그리고 첫째도 보장, 둘째도 보장, 셋째도 보장, 판매 보장을 끝까지 질 거니까 걱정하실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고객 만족 전국 일 위로 가려고 아주 작심을 했으니까 염려 붙들어 매시고. 하이아리님 안녕하세요. 이금수님 안녕하세요. 이제 개복숭아도 나오고 마늘도 나오고 완두콩도 나오고 막 철, 이게 이제 막 나오는 때문에 지금 정신 걱정이에요. 그러니까 혹시 자, 요거는 대서마늘, 요거 원, 원산지가 스페인, 예, 중국 거쳐서 한국으로 온 건데, 마늘이 얘는 대가 넘어가, 양파 마냥. 근데 홍산 마늘은 이렇게 그 건, 마른 상태여도 홍산 마늘은 대가 안 넘어가요. 그리고 얘는 어, 마늘이 진짜 잘 됐어요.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이 봐도 그렇지만 마늘대가 엄청 크잖아요. 엄지손가락보다도 크잖아요. 그래서 얘는 사이즈가 똑소리가 난다고 보시면 돼. 그리고 고객님들한테 가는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전후, 사천 원 약간 벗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사천 원이 좀 더 벗어난다. 왜냐면 작업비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은 사천 원이면 십 킬로그램 한 사만 원 정도 가는데, 얘는 지금 얘는 마늘이 한, 얘는 그 이 정도 크기면 이제 마늘은 이제 도착을 했을 때는 키로가 줄 수가 있어요. 키로가 왜냐하면 건조가 계속 되기 때문에. 이 정도 마늘이면은 어, 한 접에 십 킬로그램가 넘어간다. 이게 십이 킬로그램 정도 나간다 보시면 돼요. 이 정도면은 십이 킬로그램. 신숙사님 안녕하세요. 하루미님 안녕하세요. 요 정도면은 주대까지는 십삼 킬로그램 보시면 되는 거고, 마늘은 십 킬로그램에서 왔다 갔다. 그런데 무게는 이제 감량이 되는 거지. 아, 완두콩 포크라면님 고맙습니다. 금화균님 고맙습니다. 약초사랑님 아주 열심히 지금 팔이사 응원해주고, 아루메님 정말 고맙습니다. 자, 아루메님 반갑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포크라면 십 킬로그램에 사만 원 택배비까지 거 언저리에서 가격이 왔다 갔다. 그리고 얘는 이제 판매를 해도 아무 무관한데, 얘는 이제 시월 정도 가면 여러분들 이제 김장철에 이 마늘은 그 보관을 그 너무 따뜻한 데다 놓으면 얘는 싹이 나와. 얘가 십 년 시기가 구월 추석 전후 얘는 파종 들어가는 마늘이고, 제가 지난번에 영상 찍은 거 보여드릴게요. 그거, 아니, 그거는 지금 못 보여주고, 지난번에 찍은 거는 십일월 우리가 말경에 심은 게 있거든요. 그거는 계속 내가 영상 올린 게 그게 그거고, 자, 이제 홍산 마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홍산 마늘도 보여주면서 또 주변에 당진 여기 산세, 내가 태어난 데가 여기요. 시골 농부입니다. 자, 여기로 올라오는 이유는 홍산 마늘은 여기가 야물딱지긴 한데 작황은 조금 적어. 자, 여기 보시면 마늘 좀 다 잘라봐요. 자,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진짜 중요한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유튜브가 있어 가지고 마늘을 구매하시는데 다 도움이 될 겁니다. 도움이. 아, 힘들다. 자, 금화견님 반갑습니다. 자, 저기가 아미산. 저기가 아미산인데 제가 태어난 데예요. 지금 그 금화견님 십 킬로그램가 한 접이 되냐 했는데, 밑에 마늘은 십 킬로그램가 한 접이 넘, 그, 그러니까 십 킬로그램가 한 접이 넘을 수도 있고 안 넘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마늘농사가 잘 된 거는 십 킬로그램가 한 접이라고 보시면 돼. 마늘농사가 잘 된 거는. 근데 얘가 그, 이 마늘은 뽑아 놓고 이, 삼 일 있다 잘라야 돼. 왜냐면 그 이 주대에 있는 마늘 양분이 마늘로 또, 또, 또 내려가요. 영양분이. 그러니까 우리가 도라지 그 늦가을에 캐듯이 시간이 가면 종족 번식을 하기 위해서 그 약성이 밑으로 가, 마늘 밑으로. 그래서 더 놔두면 단단해져. 그리고 마늘을 깔 때 여러분들이 마늘을 받고 나서 그날 까는 것보다 삼 일 있다 까시면 더 잘 까져요. 뒤에서 살짝만 까도. 저 신숙사님, 팔이사님 저 사면 오 후회 안함. 아, 고맙습니다. 정말 후회 안 해요. 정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마늘은 여러분들 이 질소나 뭐 이런 영양분을 많이 주면 마늘이 그만큼 커지는데, 유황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 마늘이 전 제일 좋다고 보고요. 어, 마늘이 너무 커도 소비자님들이 좋아할지 모르지만 적당한 게 좋아요. 적당한 게. 어, 김순자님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아, 신숙살 여러분님 무척, 아, 여, 신숙살님, 아, 무척 반갑, 고맙습니다. 금화규님, 아, 이사님 마늘 좋아. 아, 요게 요 홍산 마늘, 홍산 마늘은, 자, 홍산 마늘은 아직도 이렇게 잎새기가 파라. 자, 홍산 마늘에 대해서 또 보-, 알려드릴게요. 홍산 마늘은, 어, 자, 이제 홍산 마늘 심는 분들은 이 동네에서 난리가 나요. 왜냐하면 홍산 마늘이 그만큼 인기가 많아, 홍산 마늘이. 자, 자, 홍산 마늘은 늦게 뽑으면은 여기가 새서 섬유질은 많은데 여러분들이 싫어하지. 자, 홍산 마늘은 이게 이제 이게 그 마늘종인데 여기가 주아예요, 주아. 요게 씨, 얘네들을 종족을 번식시키는데 얘가 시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홍산 마늘은 우리나라 원 토종 마늘인데 개발을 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전 세계에서 홍산 마늘은 우리나라밖에 없고, 마늘이 위에가 녹색, 감자 막 감자가 익으면 위에가 그 햇빛을 보면 퍼릇퍼릇하잖아요. 근데 홍-, 아마 홍산 마늘 구매하신 분들이 그런 문의 전화가 이제 종종 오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거는, 음, 홍산 마늘은 녹색 반점이 있다, 이거 아시면 되고, 그리고 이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구독을 해놓으면은 저 문의하기도 좋은데, 그 구독을 안 하고 전화로만 물어보기 때문에 답변을 잘 못해요. 왜냐면 소비자님들 눈높이에 맞춰서 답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참고로 이 말씀 드리는 거고요.
님 안녕하세요. 지금은 마늘종이 이제 억세예요. 얘가 쫑이, 네, 마늘종이 얘가 십일월 중순에 심었다면 택배를 이걸 보내도 되는데, 얘는 심은 지가 시월 초, 구월 말에 심어서 너무 세서 못 보내요 지금. 자, 마늘종 볶으면 맛있다고. 자, 올해 마늘 가격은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어, 첫째도 가격 만족, 둘째도 가격 만족, 셋째도 가격 만족. 그러니까 또 첫째는 물건 만족, 또 둘째도 물건 만족, 셋째도 물건 만족. 그리고 어, 한 성격 하거든요. 제가 한 성격을 하는데 제가 까다로운 만큼 저 소비자님들한테 까다롭게 물건이 가기 때문에 그 문제는 걱정 안 해도 돼요. 여러분들 물, 돈 받고 뭐 물건, 그러니까 물건 안 보내고 이런 일, 일도 없으니까 팔이사한테 돈 붙였는데 왜 물건이 안 와? 이거는 착오가 있을 뿐이지 일도 고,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일도. 어, 저 인생 육십 년 인생에서 지켜야 될 거 딱 지키고 있으니까 염려 붙들어 매고 구매하시면 되고요. 자, 봉환이 고맙습니다. 자, 이, 이 지금 이 앞에 마늘은, 이거는 홍산 마늘, 이거는 유월 이십일 이 후에 사셔야 돼. 장마 끝나고. 홍산 마늘은 무조건 장마 끝나고 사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최고의 꿀팁이에요. 홍산 마늘 먹고 싶어가지고 일찍 사시면 이유 박론하고 받자마자 무조건 다 까서 냉장고 들어가야 돼. 여러분들이 말릴 자신이 없어. 얘는 열이 많아요. 저 대서 마늘보다 열이 많아가지고 얘는 받자마자 무조건 까서 저온창 냉장고 들어가야 돼. 김치 냉장고에. 그럴 자신이 없으면 홍산 마늘은 늦게 살수록 여러분들한테는 최고야. 일찍 사면 여러분들 망에다 깨달아 매놓으면 여러분 하나도 뭐 김장때 되면은. 그래서 홍산 마늘은 바닥에서 띄워서 다시 말리는 게 최고 좋은 방법이고요. 이거를 또 심는 분들은 그 얘 심는 거는 십일월 말까지 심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홍산 마늘은요. 얘는 그만큼 좋아, 저장성이. 자, 성우님 안녕하세요. 홍, 홍산마늘, 대서마늘 차이점은 뭔가요? 자, 홍산마늘 차이점은 대서마늘 캔 다음에 홍산마늘 캐는 거예요. 첫째는. 그리고 대서마늘은 쪽이 얘보다 다섯 쪽 이상 더 많다고 보시면 돼. 그리고 대서마늘은 원산지가 스페인이다. 근데 우리나라 들어온 지는 몇십 년 됐어요. 전 국토의 대서마늘이 제일 많이 심어지고 있고 현재 홍산마늘이 그 이 등으로 많이 심어져 있어. 근데 얘 말고 원토종이 있는데 원토종은 밭에 따라서 토질에 따라서 얘네가 자꾸 죽어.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농업진흥청에서 개발한 마늘이 이 홍산 마늘이에요. 이 홍산 마늘 이거. 이 홍산 마늘이 진짜 좋아요. 처음에 이거 심는 분들은 뭐 맛이 없다 딱딱하다 했는데 지금은 대세가 이미 홍산 마늘로 기울었어요.
홍산 마늘 많이 드시면 애국자예요, 애국자. 중국에서 수입하는 마늘 우리가 덜 먹으면 그만큼 우리 국가가 부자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홍산 마늘 많이 애용하세요. 단 대서마늘 판매한 후에 홍산 마늘이 판매가 되는 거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홍산 마늘은 쪽이 여섯 쪽에서 일곱, 여덟 쪽까지도 있다. 근데 홍산 마늘을 심으면 한 구에서 두 개씩도 나와요. 한 구에서 세 개도 나오고. 왜냐면 홍산 마늘은 눈이 잘 보면 두 개, 네 개지 세 개까지도 있는 경우가 있어. 저 같은 프로의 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금방 알아. 금방. 그래서 홍산 마늘은 요거 주화로 심지. 여러분들 혹시 마늘, 홍산 마늘 심고 싶으면 요걸 주화로 심어서, 주화는 십일월 후로 심어야만이 한 톨씩 나와. 도토리 마냥. 그 한 톨씩. 그놈을 심었을 때 여섯 쪽이 나와요. 정확하게 다섯, 여섯 쪽. 그 마늘도 싱싱하고 단단하지. 아, 봉안이 엄청 부드럽고 좋은데, 아, 예, 제인이 고맙습니다. 자, 약초사랑님, 우리 그 팔이사 유튜브 이렇게 막 홍보해 주시고 진짜 뭘로 이걸 갚아야 되나. 영수님 정말 고맙습니다. 영수님. 중이중이님은 뭐 제가 말 안 해도 제가 늘 고마워하는 거 아실 테고, 홍수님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김순자님 정말 고맙습니다. 저는 여섯 시 십 분까지 이 라이브하고 마칠게요. 이제 여기는 제가 이제 살짝 보여드린 거고, 이제 진짜 이제 판매할 수 있는 마늘, 이 홍산 마늘은 마늘종을 판매할 줄 모르는 분들은 어떻게 되냐면 다 잘라버려야 돼. 이렇게 이렇게 다 잘라버려야 돼요. 이렇게 여기 잘라버려야 하고요. 여기 자 보이는 산이 저 당진에 제가 태어난 아미산, 당진에서 제일 높은 산 아미산이에요. 제가 태어난 아미산 자락. 아미산 전기를 받아가지고 이 마늘이 수확이 되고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구매하시면 되고, 십 킬로그램에 어, 킬로당 한 사천 원 정도 예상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한 그 구매 자-, 절차가 돼요. 근데 어, 십 킬로그램에 사만 원 이하가 잔뜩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하세요. 기대하시고. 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도 있고, 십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도 있고, 십 킬로그램에 사만 원도 있어요. 물건 크기에 따라서 참고하시면 돼요. 작은 거는 어, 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정도밖에 안 간다. 나 손이 아파도 조그만 거로 까, 까겠다. 그러면은 자, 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도 있다. 댓글로 밑에 써주시면 고맙고요. 놀랄 노짜죠. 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그러면은 한 세 접 정도 된다고 보면 돼. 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짜리 세 접 정도. 그런 가격 있다. 자, 종현이 고맙습니다. 영순이 고맙고. 자, 저는 이제는 삼 분 남았어요. 제 라이브 이제 끝날 시간 삼 분. 딱 삼 분. 지금 이 마늘이 이게 대서 마늘이고, 아까 말했듯이 대서 마늘은 이 쪽이 더 많아요. 그리고 저장을 하려면 얘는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음, 싸게 나와. 그래서 대서 마늘은 수, 장아찌용으로 여러분들이 제일 선호하는 마늘이지. 제일 먼저 나오고. 그리고 이 주변이 집이 거짓말 진짜 아니에요. 집이 한 채도 없어요. 집이 한 채도 없어. 정말 자연수로 여기 그 비만 비, 비 맞고 자연수로 이 마늘이 큰 애들이라 정말 좋을 거예요. 이영출님, 마늘 대짜 한 접에 얼마? 자, 대짜 한 접에 얼마냐고 물어봤는데, 마늘 제일 큰 게 사만 원 정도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 근데 무게는 약 십 킬로그램 정도 간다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마늘이 제일 큰 게 사만 원 정도 간다. 우리나라에서 최고 좋은 마늘이 시세는 한 그 정도 간다. 사만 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금악인 진짜 청정지역이에요. 여기. 아, 이 홍, 이게 홍산 마늘하고 대서 마늘하고 차이. 대서 마늘은 쪽이 많고 홍산 마늘은 쪽이 적고, 홍산 마늘은 우리나라 대통령상 받은 마늘이고, 홍산 마늘은 위에 녹, 녹색 반점이 있고 알리신이 더 많다, 이 마늘보다. 매운데 금방 가신다. 얘는 매운데 오래 간다. 그리고 얘는 식당에 가면 삼겹살 먹을 때 나오는 마늘이 이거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농협 하나로마트 가면 깐 마늘 나오는 마늘이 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이게 원, 스페인산 마늘이라고 하면 소비자님들이 외국산이라고 안 사. 그래서 얘는 대서 마늘이라고 존칭을 불러주는 거예요. 그 얘는 난지형. 그러니까 난지형. 쟤는 한지형. 그러니까 난지형하고 한지형의 차이 뭐냐. 난지형은 일찍 캐고 한지형은 늦게 캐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난지형이에요. 오타, 저, 저보다 오타. 저는 맨날 오타인데. 아, 청정지역 고맙습니다. 그만하게. 음, 이영출 구하고. 자, 올해 마늘은 이만 오천 원, 이만 원만 줘도 여러분들이 먹을 수 있는 마늘, 괜찮은 마늘이 얼마든지 넘치게 있으니까 그냥 기다리시면 돼. 기다리면. 마늘 일찍 사고 뭐 막 불안하니까 일찍 사고 그러는데 올해 마늘 넘쳐. 신경, 신경 뚝 끊으세요. 아니요. 넘치니까.
진짜 마늘 넘쳐요 올해. 육쪽은 얘 캔 다음에 홍산 마늘 캔 다음에 캐는 건데 육쪽도 빨리 나와요. 이달 유월 한 이십 일경이면은 육 나와. 육쪽은 얘네들보다 몸값이 달라. 근데 육쪽도 음, 대만산 육쪽이 있고 몽골 육쪽이 있고 우리나라 원토종 육쪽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육쪽 마늘 크다고 조, 좋은 건 아니에요. 육쪽 마늘은 어, 정말 크다고 조, 구매하시지 말고 정말 우리나라 원토종이 어떤 건지 얘에 대해서도 그때 가서 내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몽골 육쪽 같은 경우에 주먹만 해요. 육쪽이. 예, 신속사 유월 이십오일 이 전후 그때 가면은 육쪽 나오는 거예요. 지금 얘는 그 잘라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내보내면은 여러분들이 이문이 아니고 지가 이문이에요. 왜냐면 지금은 얘네들이 주대가 아직까지도 파릇파릇해서 얘들이 양분이 앞으로도 이 저 마늘로 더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저 급하다 보니까 유월 구일부터 판매한다 했는데 실제는 유월 구일 조금 더 넘어가는 게 좋아요. 그렇지만 어차피 유월 구일 후로 배송이 되는 거라 한 삼 일 정도 유월 구일부터 주문을 받으면 유월 한 십일부터는 여러분들 가정에 도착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무게 감량이 줄을 거 다 줄어요. 그래서 십 킬로그램에 한 사만 원 선에서 측정을 예, 제 예상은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특수한 거는 그보다 더 갈 수도 있고 좀 덜 갈 수도 있어요. 근데 같은 간에 올해는 키로당 사천 원대에서 움직인다. 얘 대서 마늘 그 정도. 근데 원래 얘가 이제 생재로 경매를 했을 때 여러분들은 아는 분들은 알 거예요. 생재 경매는 삼천 원 전후에 생재 경매는. 근데 얘가 말랐을 때는 가격이 또 올라가는 거죠. 무게 감량 때문에. 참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저는 자 오늘 자 둥이둥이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영상은 마치고 내일 요거 내일 캘 때 다시 한번 내일 요거 기계 작업을 할 때 다시 한번 라이브 해드릴게요. 가격은 정확하진 않지만 제가 판매할 수 있는 예상 가격은 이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키로는 십 킬로그램 전후다. 그러니까 이만 오천 원짜리도 십 킬로그램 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작아, 작다고. 그러니까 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큰 것도 될 수도 있고 작은 것도 될 수도 있고, 이 정도로 가격만 알고 계시면 되고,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칠게요. 자, 고맙습니다. 정말 엄청 싸게 팔으려고 작정을 했어요. 제가 뭐 내, 내 땅을 팔든 집을 팔든 간에 한번 유튜브 구독자 육만을 위해서 칠만을 위해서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해볼게요. 자, 고맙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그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 자, 케이티님 고맙습니다. 자, 저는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중이님 정말 고맙습니다. 약수사님 고맙습니다. 자, 수고하세요.
자, 고맙습니다. 혹시 또 궁금한 게 있으면은 어, 전화상으로 제가 답변을 잘 하진 못하지만 쇼츠를 자꾸 올려서 말씀드릴게요. 자, 고맙습니다.